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XM3 아까 말씀드렸던 거에 이제 이어서 이 차량이 갖고 있는 엔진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 TCe260 모델인데요. TCe260은 그 다임러하고 그 르노가 공동 개발한 1.3L 가솔린 터보 엔진이 지금 안에 장착되어 있거든요. 사이즈가 얼마나 그 드라마틱하게 그 쪼임새 있게 만들어졌는지 안을 보고 직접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을 보시게 되면은 우선은 편한 게 뭐냐면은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여기 보면 이게 그 가스 실린더 방식입니다. 보통 이제 차량 고가의 차량이나 중저가 이상 모델에만 이게 반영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가스 실린더 장착이 돼요. 이 정도로 올려놓고, 예, 가솔린 1.3L 직분사 터보 엔진인데요. 인젝터가 이 차는 총 4기통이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그 대각선으로 꽂힌 게 아니라 수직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인젝터 바로 아래가 실린더가 있는 곳인데 거기에 이제 각각의 인젝터들이 이 연료를 이제 주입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신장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스마트하고 짜임새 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정비하는 것도 상당히 편리하도록 내부의 그 어떤 공간 설계라든지 이런 부분도 쪼임새 있게 되어 있고, 튜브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 공기 흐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신경을 많이 써서 개발이 된 부분입니다. 특히 고무 튜브로 다 이렇게 패딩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차 이쪽을 통해서 어떤 진동이 오거나 또 풍절음이 들어오거나 이런 거를 막을 수 있는 이런 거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LED 그 pure vision lamp가 달려 있는데요. 이 LED pure vision lamp는 전 트림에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이렇게 좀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이제 탈리스만의 디자인의 형태를 그대로 갖고 온 것인데요. 6 시리즈에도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 모델에 보시게 되면은 더 깔끔하게 또 위에 또 라운드를 좀 줘서 이 너무 각지거나 또 너무 모양새가 튀지 않도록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존재감이 확실히 여기서 살아나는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당연히 전 트림의 기본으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레이어가 그 라디에이터 그릴과 또 그 전체 범퍼 그 플라스틱 재질의 가니쉬 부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그 안정감 있게 되어 있는데요. 단차 같은 경우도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이 가니쉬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존재감이 보여지는 게 바로 이제 XM3의 가장 큰 전면부의 디자인 퀄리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같은 경우 너무 여기가 그 공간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솔직히 단점이 아니고요. 디자인 특성상 이렇게 이제 개발이 되어 있는 거고,
후면부 한번 보셨고요.
측면부 한번 보실게요. 측면부 이렇게 쭉 훑어보시면은 라인이 보통 캐릭터 라인이 이렇게 굵게 볼드 처리가 들어가거나 이런 형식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이 차는 이게 전부 다 민자형으로 다 일반 승용 세단처럼 들어가 있고, 그러다가 이제 여기 휀다, C pillar 바로 아래 휀다 부분에 살짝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는 이런 형태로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승용 세단의 느낌이 더 강한 어떤 그 측면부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지상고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손을 이렇게 하더라도 한 두 뼘 정도가 올라가야지만이 지상고가 이렇게 높은 형태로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 또 SUV의 형태이거든요. 경우에는 기존의 그 6 시리즈, 그 탈리스만이 갖고 있는 6 시리즈 형태의 디자인을 그대로 갖고 왔고요. 역시 아래 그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아주 입체적으로 잘 매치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요새 차량의 그 트렌드이죠. 그러니까 엠블럼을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 아래로 낮추는, 그 다음에 라인을 살리는 이런 게 이제 요새 그 rear tail lamp의 트렌드이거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형태로 이제 리어 램프의 선이 더 돋보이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런 특성도 역시 XM3도 고스란히 갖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2열을 한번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보시게 되면은 여기 지상고가 높은 반면에 차체 캐빈 룸이라고 하죠. 이 캐빈 룸의 요 사이즈는 또 작아요. 그래서 들어갈 때는 성인 제가 키가 183 정도가 되는데, 여기 이제 머리가 좀 닿긴 하는데 정작 들어가면 이 루프 디자인을 위로 또 깎아놔 가지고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헤드룸이 이렇게 충분히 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중앙으로 가도 헤드룸이 이렇게 많이 남거든요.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루프 디자인을 할 때 여기를 이렇게 깎은 부분들을 더 많이 고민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쿠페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만큼을 돌려서 아래로 내리기 때문에 여기가 닿는 차들도 되게 많이 있는데, 지금 차량 그 루프 설계를 할 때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더 많이 끌어올려서 이렇게 폐곡화 시킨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내부 공간에 이 헤드레스트가 너무 두껍거나 이렇게 되면은 공간에 대한 부담이 많이 있을 수가 있는데, 도 되게 얇아요. 얇으면서도 아주 말랑말랑한 이런 재질로 되어 있고, 반면에 이제 버킷 시트 형태로 그 시트 쪽 같은 경우는 또 단단하게 bold하게 꽉 잡아주는 그런 묵직한 형태의 시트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를 지니고 있어서 안에 2열을 탑승한 탑승자도 legroom 같은 경우가 지금 운전석 같은 경우 제가 타다가 이제 막 내린 것인데 legroom이 이만큼 좀 남아요. 남는 이유가 뭐냐? 그만큼 공간 설계를 할 때 시트 설계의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인데, 시트를 그냥 이렇게 민자로 만들면 닿겠죠. 그런데 시트를 또 여기를 또 파서 닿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디자인을 또 다시 해야 되는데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써서 2열까지 좀 봤고 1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한번 쭉 보시게 되면은 1열을 처음에 보통 사선으로 1열을 이제 디자인 평가를 하는데, 디자인의 퀄리티라든지 이런 크롬 재질로 마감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어떤 튜닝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잘 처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어떤 스티어링 휠에 대한 그 안정성 디자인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버킷 시트하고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근데 대시보드하고 center fascia 이런 부분들이 아주 모양새 있게 잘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짝 올라타서 전반적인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 사이즈로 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안정감 있게 그립할 수 있는 느낌이 됐고, paddle shift가 좌우측에 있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전 트림에 기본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고, 공조기에 대한 부분 같은 거, 그 다음에 multi function에 대한 부분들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터치패드에 집어넣지 않고 따로 다 뽑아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터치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니고 물리적으로 누를 수 있도록 좀 되어 있는데, 제가 기어 노브에다가 이렇게 살짝 손을 올리는 게 지금 현재 파킹 모드에서 그렇지 드라이빙 모드에선 D로 이게 내려오잖아요. 그럼 보통 한 요 정도 위치에서 이 손가락을 딱 갖다 대면 바로 여기 누를 수 있는 요 정도의 설계 디자인을 했다는 겁니다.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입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이 기어 노브하고 요거의 공간이 내지는 이 길이가 너무 예전 같으면은 뭐 이걸 뭐 내리고 올리고 막 이런 구조로 막 작업 6 시리즈가 막 이래가지고 지적을 많이 받았던 부분인데, 현재 지금 그런 부분들을 많이 개선한 그런 케이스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드라이빙 모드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스포츠 모드로 선택을 하고 또 에코 모드로 선택을 하고, 그러니까 에코 모드로 선택했을 때 이제 클러스터 같은 경우도 변경이 되고요. 그다음 선택을 하게 되면은 스포츠 모드로 이렇게 변경이 되고, 현재 지금 이 차량의 그 그래픽 형태를 보시게 되면은 문이 좀 열림이라는 느낌을 보일 수 있도록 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보시게 되면 제가 좌측 시그널을 켤게요. 그럼 이렇게 좌측 시그널이 애니메이션상에 이렇게 표현이 되고, 또 우측을 키면 우측 시그널이 이렇게 표현이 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쓴 GUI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스포츠 모드가 전체가 이제 RPM 형태로 좀 보여져 있고, 좌측에는 이제 주행 연비라든지 방향이라든지 이런 걸 좀 선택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근데 MySense 모드로 이렇게 바꾸게 되면 또 이제 GUI가 많이 바뀌면서 마치 딱 보면은 이거 좌측 우측 다 아날로그 방식 아니야 라고 했는데, 보시게 되면 전부가 다 전체가 하나의 그래픽 그 모니터 창의 형태의 LCD 패널이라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좌측에는 속도계, 우측에는 RPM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번에는 이제 중앙에서 GUI가 바뀌는, 그래서 정보가 이제 여기서 바뀌는 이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 애니메이션 기능도 클러스터에 충분히 반영을 해놔서 입체적으로 내가 주행할 때의 어떤 속도감의 인포테인먼트 부분들을 느끼면서 갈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잘 정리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부분에 대해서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리모컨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XM3는 이런 그 꼼꼼하게 차별화를 많이 한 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막 오늘 그 one day로 이 차가 이제 막 출시가 됐고, 공식 출시죠. 지난달부터는 사전 계약을 했고, 지금 르노 삼성차에 따르면 5,300대 정도가 오늘 기준으로 해서 사전 계약이 끝났다고 합니다. SUV 시장에서는 가장 빨리 가파르게 계약 대수가 올라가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르노 삼성에서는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긴 하지만 QM3 출시를 했을 때도 이렇게 가성비가 상당히 높다라는 평가를 받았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그때도 상당히 그 이슈였었고, 차량이 아주 순식간에 이제 계약이 완료되는 동이 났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그렇게 했던 것이 QM3인데, 지금 XM3가 지금 같은 3인데 이 느낌이 다른 이 차가 어떤 헤리티지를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현상은 앞으로 당분간 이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그 어떤 기준점은 차량의 가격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 거기에 이제 가성비나 상품성이 뛰어나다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느낀 것은 차량이 시장에 맞게끔 나오면 시장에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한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XM3를 MR로 고르고 싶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차량에 대한 디자인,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디자인과 또 이어지는 주행 감성, 그리고 세 번째가 편의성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런 편의성에 대한 부분들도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ADAS 기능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모듈 중에 하나인 전방 추돌 긴급제동 시스템이라든지 또 paddle shift, 이런 부분이 전 트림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옵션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쓴 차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상품성과 셀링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하고 맞물려서 그 올해 상반기, 최소한 상반기까지 많은 boom up을 일으킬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차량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시승에 대한 느낌, 그 다음에 적으로 셀링 포인트는 무엇인지 이런 걸 말씀드렸습니다.
MRO 고르고 싶다라는 분들한테 마지막 드리고 싶은 것은 XM3가 MRO 고르기에 선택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XM3 이제 막 공도를 달릴 텐데 차량에 대한 평가가 오늘부터 시작이 되겠죠. 그 6개월 동안의 평가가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손재철이었습니다.